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쭈녕입니다. 자, <laughs> 플립 쓰리가 어, 배송이 너무 늦네요. 그래서 입고가 좀 지연된다고 문자가 왔어요. 그래서 아마 다음 주쯤엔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번 주는 좀 힘듭니다. 이미 토요일이어가지고. 그래서 어, 약간 좀 제가 항상 가성비 충이, 충이라 그러나요? <laughs> 가성비 충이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어, 노트 이십 울트라랑 퀀텀 투 이 두 가지 모델 중에 일, 어, 뭘 고를까란 요런 좀 의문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또 이렇게 리뷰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처음은 이제 아무래도 이제 인간의 두뇌에 해당하는 칩셋인데, 얘는 스냅드래곤 팔육오 플러스, 그 다음에 얘는 스냅드래곤 팔오오 플러스인데, 뭐 이제 점수차는 조금씩 있겠지만은 일상생활 사용하는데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뭐 칩셋이 좀 중요하신 분들은 대부분 그런 분들이실 거예요. 게임을 하시는 분들. 근데 저는 어 얘가 팔, 팔육오 플러스고 얘가 팔오오 플러스인데 뭐 싱글 코어, 벤치 코어, 어, 멀티 코어도 그렇게 차이가 나지 않아요. 예, 몇백 점 차이? 네, 그렇게 나지 않아서 일상생활을 사용하는데 아무 지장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얘한테 처음에 승을 주고 싶습니다. 첫 번째로는 램과 용량인데, 램은 좀 차이가 많이 납니다. 얘가 십이 기가고 얘가 육 기가인데, 그리고 이제 용량 차이도 이백오십육 기가와 백이십팔 기가로 차이가 좀 큰데, 만약에 이제 제 입장에서 조금 부족하다 생각하는 건 아무래도 이오육 기가 좀 더 좋은데, 실제 백이십팔 기가도 그렇게 뭐 너무 적지도 않아요. 그리고 램 얘기도 항상 말씀드리는데, 램 같은 경우는 좀 뭐 나, 나중에 업데이트나 이런 부분에서 많이 잡아먹겠지만은 뭐 많으면 많을수록 좋겠죠. 근데 육 기가까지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예. 뭐 에스 이십일에서는 팔 기가였잖아요. 근데 그거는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게 플래그십이란, 플래그십이란 말이에요. 그럼 적어도 저는 한 십 기가를 생각을 하는데, 어, 퀀텀 투는 어쨌든 A 시리즈잖아요. 지금 A 시리즈 거진 최상위, 예, 기종인데, 어, 육 기가라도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가격을 생각하면 그런 것 같고, 출고가 기준으로 볼까요? 아, 그리고 미리 말씀을 드리는데, 뭐 용량이 부족하다 그래서 끝난 게 아니라 둘 다 에스디카드를 지원합니다. 그래서, 어, 좀 에스 이십일에도 없던 에스디카드를 지원했을 때, 제가 예전 영상에 만들었을 때 퀀텀 투는 이렇게 나오는데 에스 이십일은 뭐하냐 그래서 욕을 많이 했죠. <laughs> 그리고 이제 둘 다 이제 초음파 지문 인식이고요. 둘 다 속도는 비슷합니다. 예. 그래서 아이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위치도 비슷하고요. 네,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자, 얍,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둘 다 빨라요. 자, 한번 더 켜볼까요? 이렇게 해서 자, 이런 식으로. 네, 둘 다 지금 정품 필름이 붙어있는 상태입니다. 퀀텀 투도 얼마 전에 좀 흠집이 크게 나서 이 정품 필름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그렇고, 이제 화면 크기가 좀 차이가 나겠네요. 얘는 육 점 칠 인치고 얘는 육 점 구 인치입니다. 확실히 육 점 구 인치가 큼직큼직하면서 좋은데, 어, 제 기준에서 봤을 때는 어, 너무 좀 이 크기가 커짐에 따라 무게가 늘어나고 무게가 늘어남에 따라 좀 불편해졌다 이런 느낌이 들어요. 예, 그래서 뒤에 가서 무게 얘기를 할 텐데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조금 아, 장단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큰 건 너무 큰 것 같고 육 점 칠 인치가 가장 적당하지 않나 싶어요. 또 네, 어느덧 제가 육 인치 좀 핸드폰을 쓴 지는 별로 안 됐는데도, 예, 좀 이제 완전히 적응이 돼가지고 <laughs> 네, 그렇게 있고 얼굴 인식도 가능합니다. 얼굴 인식도 가능한데 뭐 이 애플의 페이스 아이디처럼 그렇게 정교하진 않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그거는 참고만 부탁드리고, 화면 비율이 얘가 십육 대 구고 얘가 이십 대 구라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비율이 저는, 저는 자세히, 자세히 모르겠습니다. 근데 뭐 크고 둘 다 마음에 드는데요. 저는 네, 특별히 불편한 거 없었고 이제 일상생활 입장에서 네, 둘 다 불편한 건 따로 없었습니다. 그리고 카메라도 둘 다 전면이 이렇게 전면으로 봤을 때 dual pixel, dual pixel이고 그 다음에 둘 다 천만 화소예요. 그래서 사진을 찍었을 때 약간의 색감 차이는 있을 수 있는데 둘 다 좀 이, 이거는 제가 둘 다 지금 이제 메인 폰으로 쓰고 이제 서브 폰으로 쓰고 있는데 저는 그런 개념은 거진 없거든요. 근데 얘를 좀 많이 쓰다 보니까 얘는 좀 뽀얗게 나오고 얘는 좀 더 사실적으로 나와요. 그래서 사진 찍을 때 얘를 무조건 찍어요. <laughs> 그런 건 아니고, 근데 둘의 색감 차이가 있긴 한데 그래도 좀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네. 얘는 뭔가 좀 뽀얗게 나오고 얘는 좀 따뜻하게 나온다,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개인의 차이니까 참고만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에, 퀀텀 투의 경우는 이제 육천사백만 화소, 네, 광각, 그리고 초광각 천이백만, 그리고 접사 오백만 화소인데, 제가 예, 예전 영상에도 여기 써놨어요. <laughs> 예전 영상에서도 제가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접사는 솔직히 말하면은 노트 이십 울트라도 굉장히 좋거든요. 근데 이 접사의 기준이 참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 어떤 이, 이것도 솔직히 말하면 이제 이렇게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요것도 에스 이십 울트라로 찍은 건데 굉장히 좀 잘 나왔단 말이에요, 이것도. 네. 그래서 접사에 관해서는 저는 솔직히 말하면은 이 접사 렌즈가 꼭 필요한가 싶은 의문이 듭니다. 차라리 망원 한 두 배를 넣어주지, 그게 좀 일상생활을 훨씬, 근데 또 사람마다 다 다른 거니까 저는 좀 망원을 쓰는 편이거든요. 네. 근데 또 반대로 얘도, 얘는 노트 이십 울트라 같은 경우는 기본하고 망원이 전부 이제 오아이에스가 들어가고 그거에 따라서 기본이 일억 팔백만이고 그리고 망원이 천이백만 원, 아니 말이 안 나오네, 천이백만이란 말이에요, 화소가. 근데 일억 팔백만 화소를 찍는데 저는 그게 막 엄청 좋다는 느낌을 받진 않았습니다. 네. 그래서 삼성 이 후처리 과정이 뛰어나서 그런 건지 아니면은 일억 팔백만 화소가 과연 좀 뭐랄까 그런 이 얘 기능을 못하는 건지 그건 자세히 모르겠어요. 솔직히 말하면 어떤 부분에서 사진 차이가 일상생활에서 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육천사백만 원도 너무 좋았고 일억 팔백만 화소도 너무 좋았는데 글쎄요, 굳이 막 이게 더 좋다 이런 건 없었어요. 둘 다 좋았어요. 네. 다만 만약에 가격을 생각한다면은 얘 카메라 성능은 저는 개인적으로 좀 그렇게 좋진 않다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어떤 제 구독자님께서 이제 요 에스 이십 때는 에스 이십 울트라 때는 이 초점 문제가 있다 그래서 좀 울트라에서는 그게 개선이 됐다 그러는데, 제 개인적으로 말씀드리면 다섯 배 줌을 했을 때 이 초점 문제가 아 솔직히 말하면 저는 별로라고 생각을 해요. 예, 그래서 에스 이십 울트라를 제가 안 써봤지만은 에스 이십, 아, 말이 안, 에스 이십 울트라? 예, 노트 이십 울트라 때는 글쎄요, 일상생활에 이런 광각이나 이런 건 정말 잘 나왔는데 다섯 배 줌은 정말로 저는 개인적으로 좀 쓸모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개인적으로. 그래서 아마 에스 이십일에서 세 배 줌과 열 배 줌의 광, 이 광각 카메라를 넣어준 게 아닌가 싶어요, 망원 카메라를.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 의문이 듭니다. 네, 그래서 좀 그런 부분에서는 좀 마이너스 같아요. 본의 아니게 둘 다 사천오백 밀리암페어의 배터리를 탑재하고 있는데 둘 다 이십오 와트 충전까지 다 됩니다. 초고속 충전이 되는데 어, 뭐가 빠르다 이런 건 잘 못 느끼겠어요. 사실 좀 비슷한 것 같아요. 비슷한 것 같고 둘 다 배터리는 비슷비슷하니까. 네, 충전 속도도 저는 무조건 삼성 정품 케이블하고 이십오 와트 지금 저거 그때 에스 이십일 사면서 만 삼천 원 주고 산 거 그거 있잖아요. 그거 쓰고 있는데 비슷한 것 같습니다. 비슷한 것 같고 뭐 특별히 뭐 이렇게 같고, 그 다음에 한번 디자인을 같이 볼까요, 여러분들? 디자인을 맨 뒤로 빼버렸는데 퀀텀 투 같은 경우는 이런 식입니다. 무광에 에스 이십일 같은 경우는 이쪽에 이제 따로 빼놔서 여기가 예를 들면 제 거 팬텀 바이올렛색처럼 금색에 보라색 이런 식으로 돼 있었잖아요. 근데 얘는 그냥 한 컬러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보죠. 예. 에스 이십일 같은 경우는 카메라 있는 부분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었는데 얘는 그냥 좀 밋밋하게 이렇게 약간 살짝 튀어나온 정도? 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무광입니다. 네. 무광인데 유리는 아니고요, 글라스틱 흔히 얘기하는. 네, 그래서 어, 제가 이 퀀텀 투 영상 찍을 때도 말씀을 드렸는데 에스 이십일의 그 무광 플라스틱보다는 약간 질은 좀 떨어지는 느낌이 들어요. 뭐 그거를 제가 확인은 못 해봤지만은 좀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듭니다. 근데 또 장점도 있는 것 같아요. 네, 이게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에스 이십일 같은 경우는 요 글라스틱이란 부분이 굉장히 좀 두껍다는 느낌을 받았는데 퀀텀 투는 굉장히 얇다는 느낌이 들어요. 어떻게 보면은 좀 반대로 얘기하면은 내구성에서 좀 더 문제가 발생하지 않을까 싶기도 하는데 어, 저는 그래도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차라리. 네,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더 삼성 로고가 여기 있고, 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카메라는 이렇게 세 개가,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에 에스디 카드를 뺄 수 있는 유심칩 있는 곳이 있고, 그리고 육 점 칠 인치 S, S래요. 예, 육 점 칠 인치의 엣지 디스플레이. 예, 말이 안 나오네요. <laughs> 네. 그래서 펀치 홀 구멍도 굉장히 작습니다. 네. 이게 에스 이십 패널을 좀 재활용했다 그래요. 그래서 전 너무 좋아요. 예. 이런 게, 이런 게 나와야 돼요, 진짜. 네.
요렇게 요렇게. 그리고 이제 노트 이십 울트라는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약간 투박하고요. 엣지 똑같은 엣지인데 약간 네모나죠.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비슷합니다. 이 기본적인 뭐 전원 버튼이나 이 볼륨 버튼은 다 비슷하고요. 이제 뒷면이 차이가 있는데, 뒷면은 제가 지금 무광 필름이 격자무늬 필름을 붙여서 이런 느낌이 드는데 실제로는 유광이에요. 그래서 예쁘긴 예뻐요. 네, 이런 식으로. 근데 제가 노트 이십 울트라에서 가장 아쉬웠던 게 이 카메라 부분. 네, 너무 큽니다. 네, 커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케이스를 껴도 이제 이거는 링켓 거는 왜 이렇게 또 노래졌어. 네, 링켓 거는 케이스를 끼면은 어떻게든 튀어나와서 이게 보호가 잘 되는데 대부분의 케이스가 그렇게 설계가 돼 있진 않아요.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가 뭐 예전에 말씀드렸던 제 거 디자인 스킨 케이스도 비슷한 경우죠. 네, 이런 식으로 이게 너무 튀어나와 있어요. 여기 보실래요? 이렇게. 그래서 아이폰과도 한번 비교를 했었는데 아이폰 같은 경우는 어떻게든 덮을 수 있는 유리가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아예 필름만 이렇게 붙어 있으니까 이런 테두리 부분, 이런 부분이 흠집이 나기 좀 좋죠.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은 좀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한번 같이 볼까요? 이렇게 위에는 이런 식으로, 얘 거의 구성은 똑같네요. 유심칩 있는데 똑같고, 뭐 마이크홀이라든지 왼쪽에는 아무것도 없는 거, 그 다음에 이렇게 거진 비슷한 위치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네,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있고 이렇게. 어우씨, 큰일 날 뻔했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네. 좀 잡을 때는 뭐 당연히 얘가 화면이 좀 더 큰 것도 있겠지만은 이게 둥글둥글한 디자인이 좀 잡기가 편하네요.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얘가 좀 아쉬웠던 게 뭐냐면은 가격 대비 너무 좋은 핸드폰인데 여기 보시면은 이 진동이 아, 좀 뭐랄까, 여기 제 전화번호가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빼고, 자 보세요. 요거는 똑같은데 아 이래요. 그래서 이거 부분은 되게 안 좋아요. 그래서 노트 이십 울트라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은 아이고, 약간 따닥거리는데 얘는 앙 거려요. 그래서 그게 너무 싫더라고요. 예. 뭐 그렇고 이제 뭐 이 두 개의 공통점은 뭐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뭐 에스디 카드도 지원되고 이십오 와트 충전되고 그리고 백이십 헤르츠가 지원이 됩니다. 이게 좀 큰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제가 퀀텀 투를 정말 좋아했던 이유가 백이십 헤르츠 지원하는 게 정말 좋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중고가 기준으로 저는 이거를 이제 쿠팡에서 구매를 했었잖아요. 상제품, 네, 상태 상제품을 구매해서 칠십이만 삼천사백 원 정확히 이렇게 있고, 얘는 중고로 좀 좋은 판매자분을 만나서 사십만 원에 구매를 해서 그때 당시 되게 싸게 구매했어요. 네, 이렇게 해서 이 두 개를 구매했는데 만약에 어 뭐 개인의 사용 환경에 따라 조금씩 다르겠지만은 플래그십이냐 아니면 최상의 A 시리즈냐인데 저는 얘를 고를 것 같아요. 네. 플래그십에 들어가 있는 건 웬만하면 다 때려박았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사진 결과물도요, 어, 그 조금씩 다 차이가 있을 거예요. 근데 너무 좋았어요, 저는 사진 결과물이 막. 그래서 근데 뭐 동영상에 포케이 삼십 프레임까지 지원되는 것밖에는 안, 아쉽지만은 저 팔 케이로 안 찍거든요, 사실. <laughs> 네. 대부분 이 유튜브도 그렇고 포케이 육십 프레임으로 지금 아이폰 에스이로 찍고 있는데, 어, 한 포케이 삼십 프레임도 워낙에 좋은 그런 화질이어가지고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네. 그래서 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저는 만약에 이 두 가지 중에 뭘 고를 거냐 그러면 얘를 고를 것 같아요. 네. 너무 뭐 디자인도 호불호가 갈리겠지만은 막 그렇게 못생긴 편은 아니거든요, 얘가. 네. 근데 또 못생겨 보이기도 하고 사실. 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의 생각이 좀 궁금해서 영상도 켜보고 한번 이렇게 얘기를 해봤습니다. 네. 여러분들은 과연 이렇게 있는 것 중에 뭘 고르시겠어요? 노트 이십 울트라랑 퀀텀 투 에이 팔이랑 이 둘 중에. 네. 저는 얘 한 표. 네. 여러분들 뭐 생각 나시는 거 댓글로 적어주시면은 제가 아는 선에서 다 대답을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게요. 안녕.